우리나라에 많은 정치인들이 있고 많은 정책이 있지만, 예, 만병통치, 이 정치나 뭐 이 경제, 뭐 종교 모든 걸 병들을 싹 고치는 만병통치약이 매월 십팔 세부터 사망 때까지 주는 백오십만 원. 이것이 만병통치약입니다. 열여덟 살부터 주니까 대학 등록금 해결되죠? 매월 백오십만 원 나오는데 뭐 그러니까 일 년에 한 이천만 원 나오는데 등록금이 문제야? 그래 안 그래요? 어머니 아버지하고 떨어져 사는 사람 어머니 아버지 붙어 살려고 몸부림쳐. 왜? 삼백만 원 나오니까. 엄마 아버지가 먹어봐야 백만 원씩도 안 먹어. 그래 안 그래? 숟가락만 얹어놓으면 되니까. 이렇게 해서 흩어진 사람들이 모이려고 몸부림치는 거예요. 마누라는 저 청주에 있고 남편은 서울에 있는데, 아 이거 봐, 우리 둘이 뭐 신경질, 신경다툼하면서 떨어져 있어봐야 둘 다 집 관리비 내고 백오십만 원이 살기 어려우니 합치자. 그러면 삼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남을 거 아니야. 그래 안 그래? 그러니까 이게 많은 사람이 이거 백오십만 원 주면은 문제가 다 해결돼 버려. 노후 문제 해결돼, 등록금 해결돼, 직장에서 쫓겨나도 해결돼, 노사 문제가 해결돼. 부부 삼백이 나오는데 임금 올려달라고 하는 사람은 있을까 없을까? 없어요. 기업체들이 너무 속이 편한 거야. 노조 대물로 안 해요. 왜? 노동자들이 삼백만 원씩 나오고 가족이 있는 사람은 한 오륙백만 원 나오니까 뭘 월급 올려달라고 싸워. 그러니까 노사가 조용하네. 노사가. 아니 기업주들이 이렇게 편할 수가 있나? 아 그래 안 그래요? 아, 월급이 연체돼서 안 나와도 집에 가면 생활비 있어. 그렇잖아. 그러니까 이게 임금 체불도 문제가 안 돼. 노사도 문제가 안 돼. 등록금 문제 없어서 뭐 가서 뭐 빼빠지게 애들이 공부할 시간에 뭐 아르바이트하고 이런 고생 안 해도 등록금 다 돼. 그래 안 그래요? 만 가지 고통이 싹 해결되는 거예요. 음. 아니 애가 장가 갈 때가 됐는데 직장을 못 구해서 안 간다? 그런 사람이 이제 없어. 매월 백오십 나오니까 결혼하면 삼백이 나와. 결혼부터 해. 자, 결혼하는데 또 돈 줘. 삼억. 그래요, 그래요. 애 낳으면 돈 줘. 아, 그러면 결혼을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. 출산 문제, 출생 문제 해결돼, 안 돼? 해결돼. 다 되는 거예요.